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스라엘 회복 중보기도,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2022년에도 말씀과 그 언약대로 열방에 흩어진 이 백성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 약속의 그 땅으로 인도하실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총리와 정치 지도자들과 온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북부 골란고원은 이스라엘의 군사적 요충지이자 수자원이 풍부해서 시리아와 계속해서 첨예하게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2022년에 국제사회가 골란고원에 대한 이스라엘의 주권과 소유권을 온전히 인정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난주 정부의 네게브 사막 산림 프로젝트를 둘러싸고 베두인 시위대가 경찰과 계속해서 충돌했습니다. 이 네게브 산림 프로젝트가 주님의 지혜로 잘 진행되어 네게브 사막이 에덴 동산 같이 변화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최근 중앙통계청은 이스라엘의 실업률이 지난해 11월 6.5%에서 12월에는 6%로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와 지도자들에게 물가를 안정시키고 250만 명이 넘는 빈곤층에 대한 대책을 바르게 세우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군은 이란의 핵시설 공격과 이란과 전면전 준비를 개시하였으며 이란과의 충돌에 대비하여 공격의 다각화를 위해 노력하고 방어용 공격용 무기의 범위를 급격히 증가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2022년에 이스라엘의 생존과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인 이란의 핵무기 무장을 막아 주옵소서. 아멘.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예루살렘에 예슈아의 평강이 임하고 이스라엘 온 땅에서 주택건설이 활발하게 추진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핵무기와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는 이란의 계획은 무산될지어다. 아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으시기까지 예루살렘 성벽 위의 파수꾼들은 매월 매일 24시간 잠잠치 말고 쉬지 말고 더욱 큰 소리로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알리야, 귀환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땅 끝까지 몰려갔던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 열심을 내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난 1월 12일 종교부 장관은 유대교로 개종하는 자에 대한 국가 지원 절차를 개혁하기 위해 정부 지원 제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 현 정부가 해외 유대인 알리아에 대해 더욱 적극적인 정책을 세우고 귀환법도 개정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통 유대인들이 먼저 돌아오게 하셔서 그들이 돌아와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정체성을 회복하는 데 크게 기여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난 1월 15일 미국 텍사스주 콜리빌시의 유대교 회당에서 인질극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는 현장에서 사망하였으며 인질로 잡혔던 랍비 등 4명은 모두 무사히 풀려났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유대인들이 반유대주의 범죄가 최근 더욱 급증하는 것을 보고 포수의 때가 이르기 전에 알리아를 속히 결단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란과 중동에 남아있는 유대인들이 모두 안전하게 돌아갈 길이 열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거주 유대인들 알리아도 크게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비하여 이스라엘 정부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유대인 알리아를 준비하도록 도와주시고 우크라이나에 거주하는 약 20여만 명의 유대인이 모두 알리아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알리아, 귀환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미국과 캐나다 교회 성도들은 대체신학에서 깨어나 600만 유대인 알리아를 섬길지어다. 아멘. 유럽 유대인은 반유대주의가 다시 거칠게 일어나는 것을 보며 알리아를 서두를지어다. 아멘. 열방의 모든 정통 유대인들은 예루살렘과 약속의 그 땅으로 속히 알리아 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에 돌아와 있는 모든 유대인들 위해 선한 목자이신 메시아 예슈아를 친히 계시하여 주셔서 양들을 위해 목숨까지 버리신 참 목자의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선한 목자에게 돌아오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온 힘을 기울이고 있는 메시아닉 주들 위해 성령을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거룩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인터넷 등 매체를 통해 히브리어로 복음을 전하는 믿는 유대인 사역자들의 프로그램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열매가 풍성하게 하시며 Messianic Jew의 긍휼 사역으로 정통 유대인들에게 예슈아의 사랑이 전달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군에서 복무하는 Messianic Jew 군인들을 복을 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부어주시고 군복무도 뛰어나게 잘 감당하고 말과 행동으로 예슈아 메시아가 전달이 되도록 거룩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믿는 유대인들의 다음 세대들을 교육하고 있는 학교 마코르 하티크바는 1991년에 개교해서 현재 1학년부터 9학년까지 140명의 학생과 23명의 교사들이 있습니다. 복을 주시고 필요한 재정을 채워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 만민의 기도의 집을 섬기는 김성미 선교사가 2월 15일 이스라엘에 입국합니다. 김 선교사님에게 사역이 복이 되게 하시고 필요한 재정을 채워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Messianic Jew의 활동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의 큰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믿는 유대인 청년들이 사회 각 분야에서 뛰어난 활동으로 메시아 예슈아를 증거할지어다. 아멘. 군복무를 마친 젊은이들이 유대인의 왕 예슈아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될지어다. 아멘.
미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미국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법과 정의가 실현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미국 일리노이주 몰린의 제인 아담스 초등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으로 사탕클럽이 신설돼 논란이 되고 일리노이주는 1월 1일부터 청소년이 부모에게 알리지 않아도 낙태 시술을 받을 수 있는 법이 시행되었습니다. 이에 교회들이 말씀 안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힘과 용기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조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2022년 3월 9일은 대한민국 대통령을 선출하는 날입니다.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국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대통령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나라가 처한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갈 후보가 당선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북한이 6차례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하였습니다. 평양에서 서울까지 1분도 안 돼 도달할 정도의 위협적인 도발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보호해 주시고 북한의 모든 무력 도발은 무산되게 하옵소서. 아멘.
열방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유대인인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에게 지혜로운 전략을 허락해 주셔서 러시아가 군사행동을 포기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1월 15일 남태평양 섬나라 통가에서 화산이 폭발하는 전례 없는 재난으로 마을이 완전히 파괴되는 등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인구 10만 명의 기독교의 나라 통가에서 발생한 재난 상황을 긍휼히 여겨주시며 속히 복구되게 하옵소서. 아멘.
미국, 한국, 열방을 위한 선포기도. 만주의 주만왕의 왕이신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미국 성도들은 무화과나무 이스라엘을 보고 깨어나 미국과 열방의 부흥을 위해 일어날지어다. 아멘. 2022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를 방해하려고 계획하는 모든 세력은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열방 모든 교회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